오늘도 기억을 끓입니다. 여행 중입니다내 마음을 지나는 중. 여행을 한다는 건 먼 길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내 몸 구석구석 먼지 쌓인 감각을 다시 여는 일이다. 익숙한 길도 낯선 마음으로 걸으면 새롭다. 다른 나라의 음식을 먹는다는 건 그 나라의 시간을 한입 베어무는 것이다. 여행의 묘미는 풍경이 나를 바라보게 두는 데 있다. 진짜 여행은 나를 다시 만나는 시간입니다. 당신의 마음은 오늘 어디쯤 여행 중인가요?